시작하셔도 돼요.
아, 어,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재난안전대책본부 방역통제관 박유미입니다. 팔월 이십팔일 서울시 코로나십구 대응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안타깝게도 두 분의 사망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서울시 코로나십구로 인한 열여덟 번째 사망자는 팔십 대 서울시 거주자로 기저질환이 있었으며 팔월 십일 확진 판정을 받은 후 격리 치료 중 팔월 이십칠일 사망하셨습니다. 열아홉 번째 사망자는 파-, 어, 팔십 대 서, 서울시 거주자로, 어, 팔월 이십육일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로 분류되어 검사 후 이십칠일 확진 판정을 받고 당일 자택에서 격리병상 이송 대기 중 상태가 악화되어 일일구 응급구조대가 현장 출동 후 심폐소생술을 시행하였으나 팔월 이십칠일 이십 시 십육 분경에 사망하셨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서울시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입니다. 팔월 이십팔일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서울 지역 확진자는 전일 영 시 대비 백사십육 명이 늘어서 삼천오백삼십이 명으로 천칠백오십일 명이 격리 중이며 현재 천칠백육십이 명이 완치 판정을 받고 퇴원하였습니다. 신규 확진자 백사십육 명은 해외 접촉 관련 한 명, 성북구 사랑제일교회 관련 열네 명, 구로구 아파트 관련 네 명, 극단 산 관련 세 명, 광화문 집회 관련 두 명, 성북구 체대 입시 관련 한 명, 용인시 우리제일교회 관련 한 명, 타시도 확진자 접촉 다섯 명, 기타 확진자 접촉 칠십육 명, 경로 확인 중 서른아홉 명입니다. 현재 수도권 병상 가동률은 칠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서울시는 수도권 공동병상 활용 계획에 따라 국립중앙의료원 내 수도권 코로나십구 현장 대응반을 통해 환자 분류 및 병상 배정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성북구 사랑제일교회 발생 현황입니다. 성북구 사랑제일교회를 다니는 교인 한 분이 십이일 최초 확진 후 서울시 확진자는 이십육일까지 오백오십이 명, 이십칠일 열네 명이 추가 확진되어 관련 확진자는 총 오백육십칠 명입니다. 서울시는 현재까지 교인 및 방문자 등 확보한 명단과 명단에는 없으나 자발적으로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은 사람 총 오천삼백이십사 명을 접촉자로 등록하여 검사를 받도록 안내하고 거주지 보건소에 명단 통보를 완료하였습니다. 이중 서울시 거주자는 삼천이백팔십삼 명입니다. 현재까지 교인 및 방문자 등 이천이백삼십이 명에 대해 검사하여 최초 확진자 제외하고 양성 오백오십 명, 나머지는 음성입니다. 광화문 집회 관련 발생 현황입니다. 광복절 서울 광화문 집회로 한 명이 십육일 최초 확진 후 이십육일까지 육십구 명, 이십칠일 두 명이 추가 확진되어 관련 확진자는 총 칠십이 명입니다. 현재 이십육일까지 확보한 이만 팔백팔십오 명 명단 중 오천구백삼십구 명이 검사를 받았으며 육천칠백칠십삼 명은 검사 받을 예정입니다. 검사자 오천구백삼십구 명 중 양성은 육십삼 명, 음성은 오천이백십구 명, 나머지는 진행 중입니다. 연락 불가인 삼천이백팔십사 건에 대해서는 현장 방문을 통해 백사십칠 건을 실시하였습니다. 팔 일오 도심 집회 참가자는 모두 가까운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반드시 검사 받으시길 당부드립니다. 구로구 아파트와 금천구 축산업체 관련 발생 현황입니다. 전일 구로구 아파트 관련 두 명, 금천구 축산업체 관련 두 명이 추가 확진되어 구로구 아파트 관련 확진자는 열 명, 금천구 소재 축산업체 관련 스물두 명으로 총 삼십이 명입니다. 구로구 아파트와 관련하여 사백삼십칠 명 검사하여 최초 확진자를 제외하고 양성 구 명, 전원 음성입니다. 또한 구로구 소재 아파트 확진자 중 한 명이 이제 근무한 금천, 금천구 소재 축산업체의 직원 및 가족, 지인, 건물 입주자 등 총 백구십사 명에 대한 검사를 진행하여 양성 이십이 명, 음성 백이십삼 명, 나머지는 검사 진행 중입니다.
서울시는 역학 전문가, 건축 전문가, 설비 전문가, 질병관리본부, 구로구와 함께 감염 경로를 확인하기 위해 하수구, 환기구, 엘리베이터 등을 포함하여 감염 경로에 대해 일 차 현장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구로구 소재 아파트 감염 경로를 조사하기 위해 환기구 등 환경검체 열네 건을 실시하여 모두 음성이었습니다. 아파트 최초 확진자를 확인하고 감염 경로를 확인하기 위한 설문조사 등 정밀한 역학조사를 진행하겠습니다. 화장실, 주방 등 환기시설 조사 및 시뮬레이션을 추가로 진행하고 그 외 엘리베이터 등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감염 경로를 조사할 것입니다. 또한 금천구 축산업체와 관련하여 제품 및 유통과정 현황을 파악하여 업체 보관적인, 보관하고 있는 제품 및 판매처 유통 물품에 대해 판매 금지 조치 등 다양한 조치를 시행하겠습니다. 서울시는 추가 접촉자와 감염 경로를 조사 중으로 접촉자에 대해 모니터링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노원구 소재 교회를 다니는 교인 한 분이 이십이일 최초 확진 후 이십오일까지 가족 및 교인 일곱 명, 이십칠일에는 아홉 명이 추가 확진되어 관련 확진자는 총 십칠 명입니다. 노원구청 내 선별진료소를 설치하고 선제검사를 오늘까지 실시할 예정으로 현재까지 삼백육십사 명에 대해 검사하여 최초 확진자를 제외하고 양성 십육 명, 나머지는 진행 중입니다. 서울시는 빛가온 교회 팔월 십육일 예배 참석자를 포함한 교인 및 방문자는 노원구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검사를 받도록, 어, 받도록 하고 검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랑구 소재 병원 관련 발생 현황입니다. 중랑구 소재 병원 관련자 한 명이 이십사일 확진 후 이십육일까지 한 명, 이십칠일 세 명이 확진되어 관련 확진자는 총 다섯 명입니다. 서울시는 즉각 대응반이 출동해 중랑구 보건소와 역학조사 및 접촉자 조사를 실시 중이며 해당 병원은 임시 폐쇄 조치 및 긴급 방역을 실시했습니다. 접촉자를 포함해서 천육십칠 명에 대하여 검사를 진행 중, 중으로 최초 확진자를 제외하고 양성 네 명, 음성 천삼십팔 명, 나머지는 진행 중입니다.
의료계 집단 휴진에 대한 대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는 의료계 집단 휴진으로 인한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비상진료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련의 집단 휴진은 이십칠 일 현재 전국 기준으로 전공의 육십팔 점 팔 퍼센트, 전임의 이십팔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십칠 일 십팔 시 기준 서울시 의원급 의료기관 총 팔천칠백오십육 개소 중 휴진 신고한 의료기관은 삼백구십오 개소로 사 점 오 퍼센트가 휴진을 신고하였습니다. 서울시는 응급실 운영 의료기관인 권역, 지역응급의료기관 등 육십사 개소에서 스물네 시간 진료하며 이와 함께 사십 개 야간 휴일 진료기관도 비상진료를 유지하겠습니다. 다음은 십 인 이상 집회금지 사항입니다. 서울시는 코로나십구 전파 방지를 위해 팔월 이십일일부터 삼십일까지 서울 전역에서 개최되는 집회에 대해 십 인 이상 집회를 전면 금지하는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에 준하는 조치를 실시 중입니다. 서울시는 현재 코로나십구 발생 상황이 엄중한 만큼 서울 전역에서 십 인 이상 집회 금지 명령을 구월 십삼일까지 이 주간 더 연장할 결, 하는 결정을 내리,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십칠 일 기준 서울지방경찰청 및 자치구와 협조하여 그동안 신고된 천육백육십 건의 집회에 대하여 금지 통보 문서를 전달했으며 대다수 집회가 철회 또는 미실, 미실시되었고 십 인 미만으로 개최된 팔십육 건의 집회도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등 우려하였던 상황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집회금지 명령 조치에 다시 한번 동참을 부탁드리며 금지 기간이 끝날 때까지 지속적인 협조를 요청드립니다. 이번 주말을 맞아 종교 행사, 소모임 등은 삼가하시고 이 단계 사회적 거리두기 행동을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특히 고령자분들께서는 외출을 삼가하시고 모임 등을 자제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또한 마스크 착용은 코로나십구 전파로부터 자신과 다른 사람을 보호할 수 있는 효과적인 예방수단입니다. 마스크 착용 시 입과 코가 완전히 가리고 마스크 표면은 최대한 만지지 않으셔야 합니다. 특히 음식을 드시거나 음료를 마실 때를 제외하고 항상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를 거듭 당부드립니다. 변함없이 시민이 백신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이어서 기자단 질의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온라인으로 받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뉴스원의 허고은 기자의 질문입니다. 사랑제일교회와 광복절 집회 참석자 검사 현황, 그리고 방문검사 현황 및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요? 또 광화문 집회로 분류된 시내 확진자는 비중이 크지 않다며 일부에선 광화문 집회에 코로나 확산을 덮어씌운다는 불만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국적인 시위인 만큼 전파에는 당연히 영향을 줬다는 의견도 있는데, 의견도 많은데 서울시의 구체적인 입장 부탁드립니다.
네, 어, 사랑제일교회는 서울시가 확보한 명단 및 자발적으로 검사를 받은 사람 등 총 오천삼백이십사 명에 대해서 접촉자로 등록해서 검사를 받도록 안내했습니다. 이 중 이제 서울 거주자 삼천이백팔십삼 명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어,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요. 현재까지 교인 및 방문자 등에 대해 이천이백삼십이 명에 대해서 검사를 지금 시행하였습니다. 광복절 집회할 때 인근 체류자는 팔월 이십육일 중대본으로부터 최종 명단을 받은 이만 팔백팔십오 명 중에 오천구백삼십구 명이 검사를 완료했고 육천칠백칠십삼 명이 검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서울시는 미검사자가 신속하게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고 경찰과 현장 조사를 하는 등 지속적으로, 어, 검사를 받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뭐 두 번째인, 어, 서울 도심 집회에 관련되어져서 말, 서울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서울 도심 집회 관련해서 확진자가 전국적으로 이백구십삼 명입니다. 이 중에 서울시 확진자가 팔십구 명으로 약 삼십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확진자들이 열세 개 시도에서, 어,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삼백 명 가까운 확진자가 발생했고 열세 개 시도에 이렇게 확진자가 생긴 것으로 이 집회는 전국적으로 코로나 확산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헤럴드 경제 한지숙 기자의 질문입니다. 주옥순 엄마 부대 대표가 은평구청을 상대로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검찰에 고소하고 은평구는 구상권 청구 등을 검토하겠다며 맞대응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확진자 아홉 명이 발생한, 발생한 은평구 미용실에 광화문 집회 참가자들이 다수 이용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미용실 최초 확진자의 감염 경로가 확인된 게 있습니까?
네, 지금 미용실 최초 확진자의 감염 경로는 지금 조사 중에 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심층 역학 조사가 다 나오지 않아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어, 지금까지 나온 자료에서는 광화문 집회하고 관련성은 조금 이제, 어, 직접적인 관계는 아직까지 확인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결과가 나오는 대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엠비엔 강영호 기자와 이투데이 홍희석 기자의 공통 질문입니다. 이달 들어 감염 경로 미확인 환자의 비율이 급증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라고 보시는지요? 또한 사랑제일교회발 확진자 급증 속에 역학조사반이 감당할 수 있는 확진자 숫자를 넘어선 것은 아닌지, 그리고 현 추세가 계속된다고 봤을 때 경로 파악에 다른 대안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시 팔월 신규 확진자 중에 무증상 비율 숫자도 따로 분류된 게 있는지요?
네, 팔월에 생긴 사랑제일교회와 광화문 집회 관련 확진자의 다수 발생으로 인해서 저희들은, 어, 그 큰 확, 어, 많은 확진자가 생김으로 인해서 이제 그 확진자들이 갔던 곳이 굉장히 고위험 시설이 많았고, 또 이 곳이 어떤 이제 성북구라든지 광화문 근처에서만 아니라 서울 전체적으로 지역적으로 넓게 이제 퍼져나갔습니다. 그러면서 소규모 다발성 집단 감염이 많이 생겨서, 어, 미확인 환자의 비율이 더욱더 커졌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서울시는 이 감염 경로 확인 중인 확진자에 대해서 동선조사, 역학조사를 하기 위해서, 어, 역학조사 지원반을 이제 이번 주 월요일 날 백 명 정도를 자치구에 투입했고요. 다음 주에 추가로 한 삼백 명 정도의 역학조사반 풀을 구성해서 지속적으로 저희들이 좀 더 인력을 확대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이제 보건대학, 서울시 관내에 있는 보건대학원이나 대학 등을 통해서, 그리고 군의관이나 군간호사, 군위생병까지 요청을 통해서 저희들이 신속하게 역학조사가 이루어지도록, 어, 인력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어, 역학조사를 하는 방식도 조금 전환을 할 생각입니다. 기존에는 개인별로 이제 세밀하게 역학조사를 했다 그러면은 지금은 확진된 사람들이 어떤 고위험 시설에서, 어, 다녔는지 이런 거 중심으로 해서 역학조사를 좀 더 포괄적으로, 어, 방향을 좀 전환해서 할 생각이고요. 지금 서울시에서 운영했던 시 역학조사반을 통해서, 어, 이십오 일에는 저희들이 확진자 백십이 명 중에 사십일 명, 약 삼십 퍼센트가 경로 확인 불명으로 나왔고, 이십육 일일 때는 백오십사 명 확진자에 육십오 명의 경로 불분명이 나왔는데, 오늘은 백사십육 명 중에 서른아홉 명의 경로 불분명 환자가 나왔습니다. 어, 퍼센테이지로 보면은, 어, 오늘이 좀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아마 지금 저희들이 하고 있는 시 역학조사반의, 어, 활동과 그리고 좀 더, 더 긴밀하게 움직이고 있는 자치구의 노력 결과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집중적으로 더 노력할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팔월 신규 확진, 확진자 중에서 무증상자 비율은 확진자 천구백삼십 명 중에서 무증상자가 칠백삼 명입니다. 그래서 삼십육 점 사 퍼센트 정도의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케이비에스 민정희 기자의 질문입니다. 서울 중환자 병상이 부족해서 그제부터 중증 환자가 인천 병상을 배정받는다고 들었습니다. 현재 서울의 중환자 병상이 얼마나 남았는지 궁금합니다. 또 어제 태풍의 영향으로 선별진료소가 닫아서 검사 건수가 평소에 얼마나 줄었는지와 줄어든 숫자가 오늘 영 시 기준 확진자 숫자에 반영된 건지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 열아홉 배, 열아홉 번째 사망자가 요양병원 입소자라고 발표하셨는데 어디 요양병원인지, 이 요양병원에서 추가 확진자는 없는지요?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일단 우선 질문하신 게 중환자실에 대한 부분인데요. 서울시의 이제 중환자 치료 병상 중에 입원 가능한 병상은 스물한 병상이고 즉시 즉각적으로 바로 입원이 가능한 이제 활용 가능한 병상은 여덟 개 병상입니다. 오늘 이제 서울대 병원 내에 중환자 병상 네, 네 개가 또 추가될 예정이고 상급 종합병원과 지금 협의를 해서 중환자 병상 추가 확보에 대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서울의료원에서 중환자 병상 추가하기 위해서 몇 달 전부터 노력을 하고 있는데 지속적으로, 어, 설치에 대해서 노력을 해서 빨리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제 태풍 관련되어져서 선별진료소 건수가, 어, 지금 팔월 십사일 이후부터 하루에 보건소에서 선별진료소가 어, 적을 때는 오천 건, 많을 때는 칠천오백 건 정도 유지가 됐고요. 그랬는데 어제는 선별진료소 건수가 육천사백십팔 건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날에 비해서, 어, 이제 전체적으로 조금 감소한 부분은 있지만, 어, 요 정도의 차이 자체는 이제 보통 크게 이제 나이, 날짜에 따라서 이렇게 변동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검사가 줄었다고는 판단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사망자에 관련되어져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단 저희들이 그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는 저희들 자료가 나갈 때, 어, 열아홉 번째 사망자는 지금 이제 그 기존에 다른 확진자의 접촉자로 분류되어져서, 어, 됐던 분이고요. 열여덟 번째 사망자가 요양병원에 계시다가 이제 사망한 상황인데, 요 병원에 관련되어져서는 지금 이름을 밝히는 거는 질병관리본부하고 상의를 하고 난 다음에 가능하다면은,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